행복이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야. 아, 진짜 이거야, 이거.
아군이
그거기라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애쉬님 고생이 많으십니다.
다리가 없는 무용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야, 브라움을 노렸잖아요. 아니, 왜 이렇게 때린 듯 안 때린 듯. 어? 아, 아, 어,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
아, 아!
내 길은 룬이 정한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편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개망했는데요? 아니, 제이스를 그냥 프리하게 bottom farming하고 이게 이렇게 되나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우소 안돼! 안돼! 미드 차이가 나버려! 아니, 이게 내 입에? 아니, 저 이런 걸 바라지 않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이스야, 라인전에서 박았던 그 억압과 고통과 어쩌고 기타 등등 두 배로 다 갚을게. 어?
누군 세상을 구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다들 수다나 떨고 있는 거야.
얘 궁 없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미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시고,
진
잡아주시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아주시고, 잡아주시고. 깔끔하잖아, 어?